아, 뜨. 준비 완. 사람들이 하몽 먹을 때 이베리코 하몽으로 먹으래.
그게 뭔데?
흑돼지.
찾아봤어?
응?
찾아봤어?
응.
<laughs>
자, 산타카타리나 시장 갔다가 바르셀로네타 해변에서 하몽이랑 먹을 거임.
One, two, three, four, three. <laughs> 이게 백 그램에 삼 점 구 유로인데?
이게 낫겠다, 맞지?
어.
This is 삼 유로.
에, 커피?
사볼게요. 숫자가 바뀌었어.
뭐야, 개꿀팁이네.
그니까.
발냄새. 아니, 암내.
음.
응. 그만해. <laughs> 첫날에 피카소를 갈기고 왔어야 됐나?
그러게.
뭐, 뭐 어때?
첫날이 피카소였는데. 어때?
야자수가 겁나 많아.
Like 해운대 감성.
사초 아닌겨? 와, 저기 저 사람 진짜 뭐야, 감성? 서 있는 사람.
그러게. 찍어주고 AirDrop 하고 싶다.
어, one 유로. 저희가 재테크 방법을 택, 터득했어요. 일단 찍어주고 one 유로. If you want this picture, one 유로.
오 유로.
<laughs>
카타리나 시장에서 치즈 삼 유로, 하몽 팔 유로. 여기.
무슨 하몽이죠? 도토리 먹고 자란 최고급 하몽.
네, 최고급 하몽.
<laughs> 개봉.
개봉 박두.
자, 냄새 먼저 맡아보세요.
두두두두.
구린내.
음, 괜찮은데?
음, 어, 나쁘지 않은데?
음, 먹어볼게요.
구린내 아닌데? 첫입. 첫입.
<laughs> 두 번째 입.
음, 맛있어.
짠, 하몽. 음,
맛있어. 이 새끼 비둘기 가져가면 죽여버릴 거야.
쌍놈의 새끼.
넥스트 치즈. 이게 무슨 치즈죠?
양치즈.
양치즈. 자, cheers. 뭐지? Salud!
Salud, salud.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그냥 치즈 맛인데?
음, 음, 짠맛.
음, 맛있는데? 음, 치즈 맛인데?
음, 맛있는데요?
음, 음.
어, 맛있다.
음. 자, 와인을 먹으면 맛있겠다.
음, 바다 좋다. 왜 수영장 냄새가 나지, 근데?
락스를 누가 뿌렸나봐요.
안 짰습니다. 역시. 그걸로 해줘. 인트로.
뭐 저거?
응.
인트로 쓸 게 너무 많네.
인트로 원래 바로바로 바뀌지 않아?
음.
빰빰빰빰. 진짜 영국 일 일차. <laughs> 안녕 여러분. 영국 찍었어 근데 그거?
영국에 왔어요. 음.
<laughs> 왜?
어우, 조심해야 될 건 밤부 티슈.
저였어요. 몇 개 남았죠 이제? 몇 반부 남았죠?
한 이 번부 남았어요. <laughs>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laughs> 이 반부가 남았답니다. 분명히 이탈리아에서 올 때는 육 반부였는데. 음,
모리츠 바르셀로나.
맛있어요.
짠.
아, 저 사람도 잘, 잘 잡았네. 하얀데.
이합.
이합.
삼합이 아니 이합.
이합. 저 엄청 큰 멍멍이 와. 살이
어, 이거 먹는 거 아니야? 크래커랑 하몽. 통.
여자 두 명.
음.
여자 같아.
와.
좋아요.
자, 그러면 서로한테 어울리는 돌을 주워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데? 하얘지고 싶어하는 서영주.
서로 설명해주기.
<laughs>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뭐?
아, 뭐야.
뭐야? 이거는 하얀 돌이 배경이잖아요?
음.
일단 얘가 하얘요.
네.
그래서 하얀 걸 했고요. 근데 이 중간에 이런, 이런 검은 건 얘가 살짝 타락했기 때문에 <laughs> 타락함을 의미합니다.
검은색이 뭔가요?
그리고 얘는 다른 돌보다 살짝 커요.
아.
살짝 커가지고 이렇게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애가 하, 하얘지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하얘지라는 의미로 하얀 돌을 선정해봤는데 사이사이에 살짝 노란빛이 섞여 있어요. 이거는 하얘지고 싶어 하지만 동양인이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어.
<laughs> 그리고 작고 좀 동글동글해가지고 이걸 선정했습니다.
네, 선-, 선정식 있겠습니다. <laughs> 선정식.
짠.
아, 맹구들.
아.
이제 가져갈까?
그러게 귀엽네.
여기 금 없나? 금? <laughs> 금, 금캐기. 맹구. 야, 돌 모으는 거 재밌. 한번 거닐어 보세요.
눈을 어떻게 붙였대?
<laughs>
돌인가? 아닌가? 와. 음.
어?
나쁘지 않다.
어. 이게 어디야?
어, 안에 진짜 예쁘던데.
응.
두 시, 두 시 예약해가지고.
아, 저 예약해야 돼요?
응.
고기.
이쁨.
짱.
짠. 근데 피렌체가 더 이쁨. <laughs> 쩐다.
아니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달라서 그래.
아, 이게 좀 다르긴 하지.
카메라 나 사고 싶다. 형 그거 얼마 정도야?
나 이거 근데 좀 비쌌어. 야, 맛있어 보여?
아니.
아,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사진 찍고 있으면서 먹어도 됩니다 이러면 <laughs> 있어야 맛있는 게 좀 튀는데
아, 먹어, 먹어도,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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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웬만하면 다 맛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이렇게 다른 두 명이랑 만났거든. 한 명은 론다에서 이제 다른 두 명, 나랑 그 다른. 아, 이건 너네한테만 주는 거야 이러면서.
그니까, 내 말이. <laughs> 원래 있던 건데.
어, 그러니까 L I B는 알았어?
어, 리버풀 알지?
왜?
인위적인 거 아니야?
왜?
왜? 어때서?
마드리드는 클럽 아니었네?
맛있다.
맞아.